안녕하세요. 필리핀 카지노 에이전트 이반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클락 카지노의 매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클락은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짜릿한 카지노 경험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첫째, 클락은 골프와 카지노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디하이츠 컨트리클럽, 미모사 컨트리클럽 등 유명 골프장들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 낮에는 푸른 필드에서 라운딩을 즐기고 저녁에는 카지노에서 스릴 넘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둘째, 클락은 교통체증이 거의 없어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앙헬레스 시내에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주요 카지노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다양한 카지노를 탐험하며 즐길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셋째, 클락의 밤문화는 마닐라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앙헬레스에는 코리안타운이 위치해 있으며 다양한 한인식당, 한인병원, K마트, 나빠, 밤바, 케이티브이, 제이티브이 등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카지노 게임뿐만 아니라 다채로운 엔터테인먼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앙헬레스의 꽃, 워킹 스트리트 또한 코리안타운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넷째, 클락 경제특구에는 다양한 카지노 리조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한 카지노, 로이스 카지노, 힐튼 카지노, 미도리 카지노 등에서 슬롯머신, 블랙잭, 포커, 바카라 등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원하는 게임을 선택하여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섯째, 클락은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클락 국제공항은 아시아 주요 도시에서 직항 항공편이 많이 운행되고 있어 한국, 일본, 중국 등에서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 카지노 리조트까지는 호텔 셔틀버스, 택시, 렌터카 등을 이용하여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카지노 정켓, 즉 브이아이피룸을 이용하면 더욱 특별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게임 중 흡연이 가능하며 원하는 그림이 나올 때까지 무제한으로 프리 딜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딜러에게 먼저 오픈해서 카드를 확인할 수 있는 독대 테이블 이용도 가능합니다. 이십사 시간 한국인 매니저가 대기하여 의사소통에 불편함 없이 필요한 사항을 처리해드립니다. 전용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할 수 있으며 이십사 시간 담당자의 일정 케어, 무료 차량 이용 및 공항 픽 드랍, 오성급 무료 숙박권, 풀빌라 및 식사 제공 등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실시간 환전도 가능합니다. 클락 카지노 방문 시 몇 가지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만 이십일 세 이상만 입장 가능하며 입장 시 여권이나 신분증을 제시해야 합니다. 민소매 셔츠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박은 항상 신중하게 즐겨야 하며 자금 관리와 자제력이 중요합니다. 사전에 카지노 방문을 계획하여 효율적인 일정으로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방문 전 카지노 규정과 현지 법규를 잘 숙지하고 도박 중독 예방을 위해 적절한 제한을 두고 게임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클락 카지노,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골프와 카지노, 밤문화, 다양한 편의시설까지 모든 것을 만족시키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클락 방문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